가든 너는
알았어. 전철에 올라갈 때 내가 위에 있으면 크게 잡아줘야
두려워 말아요.
나도 지키고 저것도 알았어, 알았어.
낙심치 말아요. 우리 주님 지켜주시니. 영선아 두려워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내 것이다. 우리가 고난 바다를 지날 때 세상을 보지 말아요. 불과 같은 눈으로 우리 지켜주시니 예수님만 바라보세요. 영선아 두려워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나 것이다. 내 것이다. 우리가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 우리 너를 침몰 못하리라. 불 가운데 지날 때 우리 함께 하시니 사르지도 못하리라. 덕희야 두려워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나 것이다. 너는 내 것이다. 우리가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 우리 너를 침몰 못하리라. 불 가운데 지날 때 주님 함께 하시니 사르지도 못하리라. 덕희야 두려워 말라. 내가 너를 도와주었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. 너는 내 것이다. 아멘. 할렐루야. 예. 자, 이 시간 강사님이 나오시겠습니다. 강사님은 많은 일을 해요. 전도의 왕이라 그래요. 그래서 전도의 왕이 와서 여기 전단지를 4,000장을 다 뿌려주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지막 시간에 왔어. 누가? 전도왕 전문가가. 근데 못 기다려. 그래갖고 어저께 막 어제부터 그저부터 이 시장에 많이 뿌렸어요. 전도지를. 근데 목포 사람들이 전도지를 잘 받아요. 어쨌든가 목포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겠구만. 예. 그래서 내가 봤는데 안녕하세요 하고 예수님을 천국에 안녕 못해요. 그러고 한 사람이 그런 것 같아. 근데 어떻게 우리 부총회장님이랑 막 아주 그냥 이 전도 생명 건지려고 막 그냥 그냥 막 애를 쓰고 힘을 쓰는 거야. 이 모습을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할까. 그래서 전도지를 많이 뽑아요. 전도왕이 오셨는데 전도왕 나머지 전도지가 몇 개나 될까요? 그놈 이제 다 뿌리고 가시오. 왕이 그 이름값은 해야지. 할렐루야. <laughs> 목사님, 강사님, 전도왕이 그냥 뿌려줄 줄 알고 기다렸다가 못 기다렸네. 어저께 많이 깼는데 조금 있어. 그럼 다 소화시켜주고 가시오. 할렐루야. <laughs> 그거 다 받아도 사람이 생각할 때는 안 올 거야. 믿을 거야. 그냥 우리는 몰라. 하나님은 몰아다 주시는 거야. 몰아다. 어? 장사 튀기 안 돼도 하나님이 해주면 그 집에 그 천국 삐삐를 보내갖고 막 삐삐들을 보내갖고 막 저쪽으로 갈라는데 콧구멍 끼갖고 이쪽으로 다 갖다 주고, 이 축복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. 우리가 판단하는 거 아니야. 그래서 이 뿌린 것이 헛되겠어요? 기도하고. 그러니까 다 하나님이 뿌려줄 줄 믿습니다. 오늘 전도왕 박영수 목사 세계적으로 유명해. 막 세계적으로 가서 그냥 막 복음을 전하면서 얼마나 크게 일하는지 몰라요. 그래도 오늘 오셨으니까 전도왕이 나오시는데 할렐루야 크게 할렐루야로 맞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강사님 나오시겠습니다. 할렐루야. 거기서 할라요?